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인천일보는 장마철 인천 지역 수돗물 품질 관리에 문제가 생겼는데, 장마철 수돗물 냄새와 탁도를 떨어뜨리는 고염기도 제품 납품업체가 공정거래위 적발에 따라 입찰 참가 정지를 받았기 때문이라고 전했습니다. 중부일보는 인천도시공사가 사업비 사천육백십억 원을 들여 중구 을왕리 해수욕장 인근의 을왕과 남북, 덕교동 오십육만 오천이백오십구 제곱미터 일원에 용유 노을빛타운 해변을 문화예술 특화거리로 조성한다고 보도했습니다. 경인일보는 인천지하철 삼 호선 구축 사업이 추진된다고 전했는데요. 이 소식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기호일보는 인천공항 대북 교류거점 육성 용역이 정쟁으로 이어지고 있다고 보도했는데요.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그럼 경인일보 기사 자세히 살펴봅니다. 송도국제도시에서 서구검단 오류지구까지 인천의 남북을 잇는 인천지하철 삼 호선 구축 사업이 이천사십 인천 도시기본계획안에 반영됐다고 전했는데요. 인천 삼 호선은 송도 달빛축제역과 동인천, 청라국제도시, 수도권 매립지 등을 연결하는 노선으로 특히 중구와 동구 등 원도심을 관통하게 계획돼 있어 이들 지역 주민들의 주거 환경 개선과 상권 활성화 등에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인천시는 기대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한편 인천 삼 호선 건설 사업이 실질적으로 추진되기 위해선 이천이십삼 년 확정되는 제이 차 인천 도시철도망 구축 계획에 담겨 국토교통부 승인을 받아야 하고 이후 정부의 예비타당성 조사 등을 통과해야 한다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다음은 기호일보 기사 자세히 살펴봅니다. 인천시에 따르면 인천공항 대북 교류거점 육성 방안 용역 연구가 지난달 마무리됐으며 연구 용역은 인천공항을 서방세계와 북한의 교류를 위한 관문으로 육성하기 위한 정책 연구가 주요 골자라고 보도했는데요. 하지만 이번 용역이 지역 정쟁으로 번지고 있으며 국민의힘 인천시당은 지난 십일 성명서를 통해 북한 무력 도발의 최대 피해 지역인 인천이 전시에 중요한 군사시설인 공항들을 북한에 지어주겠다는 것이라고 주장했다고 전했습니다. 박남춘 시장 역시 본인의 페이스북에 남북 북미 관계가 살얼음판을 걷는 지금 누구를 위한 빛바랜 색깔론인지 참 우려스럽다며 시는 중앙정부와 발맞춰 평화의 미래를 차분히 준비해 가겠다고 강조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속 뉴스였습니다.